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 상대방 재산 처분이 제한되나요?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 법원의 결정 내용에 따라 상대방의 재산 처분, 이전, 담보 설정 등의 행위가 제한될 수 있으며 이는 본안소송 판결 전까지 권리관계를 보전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재산 은닉이나 제삼자 이전을 방지하기 위해 신속히 집행문 부여와 등기 등록 절차를 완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가처분 효력은 특정 대상 재산에 한정되므로 신청 단계에서 재산 범위를 명확히 특정하지 않으면 제한의 실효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가처분 취소 신청이나 이의 신청을 제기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신청 시 긴급성과 권리보전 필요성을 입증할 자료를 충분히 확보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대상 재산의 현황조사, 가처분 범위 설계, 집행 절차 관리까지 일관되게 수행해 재산 처분을 실질적으로 차단하는 전략을 마련해야 하며 이를 통해 본안 판결 시 권리 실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